임영웅의 연말 콘서트가 다가오면서 팬들의 기대감은 폭발 직전입니다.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질 임영웅의 리사이틀은 예전의 콘서트들과는 확실히 다른 분위기로 다가올 거라는 예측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좋은 일에는 항상 방해자가 따르는 법. 이번에도 예외는 없습니다. 바로 콘서트 티켓을 노리는 악성 사기꾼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이번에는 스미싱이라는 전혀 새로운 형태의 사기 방식까지 등장하면서 팬들의 심장을 한껏 흔들고 있습니다. 티켓 오픈이 다가오면서 팬들의 마음은 점점 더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뜨거운 열망을 악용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인터넷을 통해 피해자들을 노리는 사기 문자. 지난 주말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임영웅의 콘서트 티켓 예매와 관련된 스미싱 문자가 퍼져나갔다는 제보가 쏟아졌습니다. 이 문자들은 마치 임영웅 공식 팬카페나 주최 측에서 보낸 것처럼 속여서 사전 예약을 유도하며 불특정 다수에게 전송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스미싱의 위험은 무엇일까요? 이 링크를 클릭만 해도 빠져나가거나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등의 심각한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한 번이라도 호기심에 그 링크를 클릭했다간 금전적인 손실은 물론이고 개인정보 유출로 인한 2차 피해까지 겪을 수 있습니다. 이 스미싱 문자에 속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아무리 친한 지인이라도 인터넷 링크가 포함된 문자는 절대 클릭해서는 안 됩니다. 심지어 잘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서 온 문자라 해도 의심이 든다면 바로 전화를 걸어 확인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이번 스미싱 사건을 제보한 팬은 이 문자가 진짜인 줄 알고 클릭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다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해당 문자를 보고 임영웅 콘서트에 전 이야기라는 내용에 혹해서 무심코 링크를 눌러버렸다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이 문자에는 공연 날짜, 장소, 좌석 등급, 예매 링크 등 마치 실제 예매 사이트처럼 보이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모든 것은 사기꾼들이 만들어 놓은 허위 정보일 뿐입니다. 사전 예약을 통해 티켓을 판매하는 일은 절대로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사기꾼들은 매번 새로운 방법으로 팬들을 속이려고 시도합니다.
임영웅의 리사이틀을 이용해 스미싱 피해를 유도한 것입니다. 티켓을 꼭 얻고 싶은 사람들의 절박한 마음을 이용하려는 이들은 결국 피해자들이 속아 넘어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특히 웹사이트에선 임영웅의 공연 영상까지 최상단에 배치해놓고 마치 공식 예매 사이트인 것처럼 꾸몄습니다. 하단에는 여러 유명 가수들의 콘서트 예매 메뉴까지 있어 사이트의 신뢰성을 더 높이려 했습니다. 그러나 해당 콘텐츠는 전혀 허락을 받지 않고 무단으로 도용한 것들이었습니다. 사기꾼들이 판을 치는 이유는 단 하나. 누군가는 속기 때문입니다. 이제 고척 스카이돔에서 임영웅 리사이틀 콘서트의 티켓 예매는 언제 시작될까요? 11월 20일 수요일 오후 8시에 인터파크에서만 예매가 시작됩니다. 그 외에는 어떤 경로로도 티켓을 구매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악질적인 사기꾼들은 예매를 하듯이 사전 예약을 미끼로 피해자들을 유인하고 있습니다. 이를 피하려면 티켓 예매와 관련된 문자 메시지를 받은 순간 100% 의심하고 무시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임영웅의 팬들, 이 경고를 절대로 무시하지 마세요. 이번에는 가족석까지 추가된다는 기쁜 소식도 있지만 그와 동시에 사기꾼들의 음모도 더욱 치밀해지고 있습니다. 가족석은 한 좌석을 선택하면 두 개의 좌석이 연속으로 예매되는 방식으로 안전을 고려한 배려로 제공됩니다. 그러나 그만큼 티켓을 원하는 사람들의 열망은 커지고 이를 악용하는 세력들의 활동도 더 거세질 것입니다. 이번 임영웅 콘서트의 티켓 예매는 팬들에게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기꾼들의 활개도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날 것입니다. 다가오는 예매 날에 만약 잘못된 경로로 티켓을 예매하려 한다면 로 인한 피해는 누구도 책임질 수 없습니다. 임영웅과 그의 팬들을 사랑하는 마음은 좋지만 그것이 사기꾼들에게 이용당하지 않도록 현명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이번 티켓 예매에서 사기를 피하고 진짜 티켓을 손에 넣기 위한 마지막 조치는 바로 여러분의 주의입니다. 공연은 단 6회만 진행된다. 12월 27일부터 시작해서 1월 4일까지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릴 이 공연은 이제 막 오픈될 티켓 예매로 인해 이미 많은 팬들이 손에 땀을 쥐고 있다. 예매는 20일 수요일 저녁 8시부터 시작되며 티켓은 매 회차마다 1인 2매로 제한된다. 물론 전석 지정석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좌석을 고를 때도 한치의 오차 없이 철저하게 준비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티켓팅에서 탈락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이 공연의 분위기, 음악, 무대 전반에 걸친 변화가 팬들의 마음을 울릴 준비가 되어 있다. 임영웅의 새로운 밴드 라인업과 함께 펼쳐질 무대는 그 자체로 충격적인 변화가 될 것이다. 기존의 콘서트와는 다른, 더 깊고 감동적인 음악적 향연이 펼쳐질 것이다. 그렇다면 왜 이번 임영웅 리사이틀이 그렇게 특별한 걸까? 과거의 히트곡들, 그동안 불러왔던 트로트 곡들만이 아니라 이번 리사이틀에서는 그의 음악적 깊이가 느껴지는 새로운 노래들과 함께 더욱 다채로운 무대가 펼쳐질 예정이다. 임영웅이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우리에게 전달하는 감동이 얼마나 깊은지 이번 공연에서 제대로 실감할 수 있을 것이다. 팬들 사이에서 오래 기다린 만큼 기대가 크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이번 공연에 대한 기대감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다. 그동안 티켓을 놓쳤던 사람들은 이번엔 반드시 티켓을 손에 쥐려는 열망을 갖고 예매 전쟁에 뛰어들 준비가 되어 있다. 예매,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티켓팅이 시작되면 다시 한번 폭발적인 접속자 수로 인해 서버가 마비될 가능성도 있다. 이미 2년 전 고척 스카이돔 공연 때도, 그리고 5월에 상암 월드컵 경기장 공연 때도 티켓팅에 실패한 사람들이 많았다. 그만큼 이 공연은 예매가 극도로 어려운 상황이다. 하지만 실패한다고 좌절하지 말자. 이번에도 취소표라는 희망의 불씨가 있다. 시작 후 10분. 자정 넘은 새벽 시간대에 취소표가 나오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그 취소표를 확보하면 안에 수많은 시도와 실패를 보상받을 수 있을 것이다. 예매 팁을 전수해주자면 무엇보다 준비가 중요하다. 먼저 예매할 날짜와 시간을 미리 선택하고 생년월일과 배송지 전화번호를 미리 적어두는 것만으로도 시간 절약이 된다. 영문 부정 예매 방지 문자 입력 때도 코드를 빠르게 바꾸는 것이 핵심이다.
사전에 인터파크 사이트에 회원 가입을 해두고 로그인 상태에서 예매 페이지에 접속하면 훨씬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다. 이런 작은 팁들이 큰 차이를 만들 것이다. 또 좋은 성능의 파이 공유기나 컴퓨터 게임방에서 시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티켓팅이 끝난 뒤에도 여전히 큰 기대감이 남아있다. 리사이틀이 시작되면 그동안의 기다림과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을 것이다. 공연을 본 후 그 감동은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을 것이다. 예매에서부터 공연 후 감동까지 영웅 리사이틀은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경험이 될 것이다. 공연이 끝난 뒤 고척 스카이돔의 하늘빛이 여전히 우리의 마음 속에 남아있을 것이다.